일동 차렷 대통령 여러분께 경례. 박정희 대통령 네 분께 경례, 훈화 분향, 참석자 모두 묵념을 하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. 먼저 대통령 네 분께 경례가 있겠습니다. 일동 차렷 대통령 여러분께 경례.
정부가 제삼공화국 이후에 우리가 정말 경제가 한번 크게 성장했었죠. 그 이후에. 그런데 그 성장했던 경제가 지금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정말 오 년 뒤, 십 년 뒤에 우리 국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런 무거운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새롭게 다시 성장을 이야기할 때가 됐다.
예, 오늘 구미 방문한 의미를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.
구미는요, 다른 무엇보다도 지금 제조업 부분의 어려움, 그리고 경제적 어려움, 이거 생각해서 왔습니다. 무슨 특별히 무슨 캠페인이다 뭐 그런 문제가 아니라, 이건 설득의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. 정부가 제대로 하면 됩니다.
청와대에서 그런 모습 보이는 거에 대해서는 좀
어, 순서가 조금 바뀌었으면 오히려 모양도 더 좋을 뻔했어요. 먼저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발표를 하셨으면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억지로 이렇게 국회를 그리고 각 정당을 좀 격가지로 끌어넣는 모습이 자연스럽지 못하죠. 오일 앞두고 이렇게 초청을 했다는 것은 이건 서로 결례인 것이고.